야 제발 제발 나 가만히 냅둬줘. 나 쏴봐.
쏴달라고?
구독 누르셨습니까?
예.
어
어 뭐야? 어?
어?
아!
뭐야?
맨 마지막 죽이지 말아줘.
그래.
나 해야 할 게 있어.
마지막.
블리치라면 꼭 해야 할 게 있어.
찾아줄게 찾아줄게. 여기 있다.
아 씨.
블리치라면 꼭 해야 하는 이것. 와 미친놈!
아니.
먹고 그냥 나가. <laughs> 어?
개피.
어?
가자 앞에 가. 아래 아래 하나 더. 이전하고.
카판 개 아프네.
기절.
아 씨발.
미라카.
카판 왜 안 보여 이거? 카판 더 패치했어. 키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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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야!
어 뭐야? 이거 죽네?
악마 새끼.
어, 여기 보인다 밖에.
어디?
보여.
어디?
아 보자 보자 보자.
잠깐만.
여러분들 갑시다.
이 새끼 죽여!
칼리 개피! 한 대 맞췄어. 두 개 맞췄어.
뭐야 뭐야?
안돼. 제발 다 죽이지 말아줘. 나 안에 이거 지키고 있단 말이야.
아 닫았어야죠 하마님.
어, 나한테 포켓몬 날라온다.
무기 고쳐 무기 고쳐 가면.
밖에 있는 것 같은데? 사장님 왜 그러셨네?
악마 새끼들.
빨핑 빨핑 빨핑.
일 층으로 나가면 있어. 일 층으로 나가면 문 있어.
제발 들어오게 해줘 그냥.
어! 일어나!
한 번 더? 한 번 더?
아니 개 망나니 새끼야. 야 제발 제발 나 가만히 냅둬줘. 나 쏴봐.
쏴달라고?
어. 멍청하죠? 멍청하죠?
아씨 맞다.
멍청하죠?
능. 칼리 칼리로 적 쏴 죽이는 클립만 모아서 붙여도 재밌겠다. 손맛 오질 것 같아.
조심해. 피아노 소리를 주지.
하나 부상, 하나 더 부상.
나이스.
나이스.
캐슬 컷.
아 뭐야, 뭐에 찍히는 거지? 뭐에 찍히는데? 아, 카메라에 찍히는 거구나.
얘가 컷. 아, 마이킹, 마이킹 깼다.
두 개.
이엠피 좀 던져봐. 이엠피 좀. 아, 잡았다. 와.
해놓은 거 같아.
발길이 다운.
하나 하나 기절.
끝나겠네. 어 뭐야, 그냥 끝나버렸네.
여기 여기요.
깐데. 습관성 스폰 킬이네 쟤는. 저런 애들 이러고 있으면 한 번 지나가.
여기서
진짜 말했죠, 지나간다고.
그 방은 아닌데. 그 방, 그 방은 아닌데. 뭐라라.
오, 믿었다.
욕실 한 명 더 들어갔어. 라스트 욕실 들어간 거.
어, 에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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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아니 누구세요? 네, 일로 와봐. 오, 쉣.
야,
피가 이제 되겠다. 아, 예, 기다리고 있었어.
서랍.
어우.
뭔가 애들 왜 이렇게 어리버리타지? 캐릭터는 다 있나?
없지.
그러면 오른쪽 위에 캅칸에 캅칸.
예, 갈고리 그림?
어, 갈고리. 맞아 맞아.
알트를 어떻게 걸어?
님 앞에 이 쬐끄만 드론 있지? 앞에 바닥 봐봐. 이게 나거든?
따라가 따라가.
내가 찾아줄게. 여기 있다.
따라가.
잘했어. 따라와. 내려와. 내려와 내려와. 여기 있다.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. 하나 더 하나 더. 나이스.
어, 잘하네. 에임이 좋으니까 뭐.
<laughs> 뭐 소름 들리는 거 봐.
예?
이상 요즘 너, 너 편집 뜸하던데?
아, 뭔 소리 하세요?
속도 많이 좀 많이 뜸하던데?
아, 아닌데요? 이번 시즌 완전 빨랐는데. 아, 아니구나.
편집 하루 세 시간 아니냐고? 그렇게 조금 해? 편집도 출근인데 하루에 여덟 시간은 해야지. 그지? 하루 여덟 시간씩 사 일에서 삼십이 시간 편집하면 영상 하나 딱 나오고 있구만.
편집이 언제 제일 집중이 잘 되는지요?
언제?
아, 이거 너무 놀았는데? 아, 이거는 <laughs> 이틀 만에 끝낸다.
아...
오늘부터 달린다 이러면서 하시죠 탁 말고.
그러니까 이게 편집하는 거를 굳이 늘려줄 필요가 없다니까. 한 이틀 줘도 사 일 줄 때랑 똑같을 거야.
사 일 주면 이틀 놀고 이틀 빡편집.
그치. 이틀 주면 이틀 빡편집 그냥. 그러니까 편집 이틀에
이틀 주면 이제 하루 놀고 하루 빡편집.
아, 그런 거야?
일단 공식이 달라.
양아치네. 그러고 이제 하루 늦춰주세요 하면 죽어.
아니 나 여기서 무슨 캐릭 하는지 기억이 안 나 얘들아.
어,
너무 오랜만에 게임해서.
에이,
나 원래 뭐 했지? 여기 할 때?
원래
기억이 안 나.
퓨즈 하지 않았나?
퓨즈 해도 되겠다 여기.
근데 방패 퓨즈는 좀. 좀.
아 방패 퓨즈가 얼마나 좋은데.
똥만 골라.
에이 퓨즈는 에이케이 퓨즈.
아 똥만 고른다뇨.
아니
이게 어딜 봐서 똥이에요.
아 근데 솔직히 똥이긴 해. 맨날 칼리만 하고 맨날 퓨즈만 하고.
아니. 요즘 똥은 똥이지.
음.
남, 남들만큼 좋지 않을 뿐이지 똥은 아닙니다.
어 들어간 것 같아. 이거 방 안에 들어갔어.
똥 아닙니다. 퓨저를 어떻게 들고 올지가 중요한데.
저거 디퓨저 못 들고 막 얘가 지키고 있어.
우리는 방패가 있다.
이거 이거 다운. 이거 다운. 화장실. 가져.
지켜줘.
온다 온다.
나이스.
어 계단.
오 살았다 씨.
오 이거 이걸 이겨?
슈퍼 방패병. 아씨.
머리만 뚫리면 된다. 저번 오 나이스.
슈퍼 비엠엠.
아니 뭐 빅헤드가 똥을 잘 만지네.
오케이.
똥게임.
오늘부터 나를 poop master라 불러줘 그러면.
역시 똥 빗는 기계.
똥만 좋아하는.
아니 어이가.
빗는 기계를.
똥 빗는 기계는 말 심하잖아.
왜 이렇게 찰져?
좀 재밌는 캐릭.
또 높은 걸로. 망치쟁이.
그렇지 망치쟁이.
괜찮지.
그런 거 괜찮아. 오늘 연습 많이 했잖아. 그치?
여기서 또 망질하네.
그 망치는 약한 벽까지는 한 방에 열 수가 있어.
나무 판자 같은 거?
그렇지. 그래서 원하는 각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거야. 싸울 수 있는
어. 근데 대머리는? 스폰 킬 할 수 있는 데가 어디죠?
스폰 킬 할 수 있는데 따라와. 내 명당인데 직접 한번 잡아봐. 자, 여기를 톡 쳐. 한 다음에 기울여. 여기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열로 호다닥 달려오는 애를 보일 거야.
아 왔는데 에이 지나갔다.
나가서 잡고 올래?
잘가.
살렸어!
살려.
일어나세요 선생님! 들어갑시다! 들어가시죠! <laughs> 일로와 나한테 와봐 형. 어디죠? 이게 이제 murder hole이라는 거야.
화장실에.
반대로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반대로.
뭐야 얘 왜 여기 있어?
이렇게.
다 죽었는데?
어.
거기 있어.
아 가다가 죽었구나.
무서워.
아. 그래서 언제 끝나?
나이스.
그래서 언제 끝나? 그래서
이거를 이, 이기면 끝남.
그래서 빅헤드 언제 해요?
화장실.
그래서 빅헤드
나이스.
이겼다.
언제?
곧 이길 예정.
어.
이김, 이김.
그래서 빅헤드 언제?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<laughs>
이겼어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
아까 저기 같은데?
그래서 언제 이겨?
어, 잠깐만.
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
어, 어,
아홉 시 안 됐어.
언제 이겨?
어, 오,
아홉 시 안 됐어.
아이키 있던 데 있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언제 이겨?
어, 오,
어디야? 어디야?
우선 어디야?
어, 오, 오.
끝났어, 안 됐어. 졌어. 미안. 아홉 시
어?
아홉 시가 최대야?
끝났어.
아,
어, 아홉
사분의 일이 최대야?
이런.
시가, 아홉 시.
이겼다. 어,
어, 이겼어?
뭐야?
아,
아, 뭐야?
어, 이겼어.
원래 아홉 시 지나면 안 되는데?
나이스.
열 시인가?
아, 여기 캐주얼이다.
아, 캐주얼이라.
그런 거 아니야? 캐주얼에 설치도 빠르고 해체도 빠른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봐.
아, 그런가 봐.
와.
왠지 너무 빠르게 되더라.
어, 초대 좀.
오케이, 오케이. 오늘 레디님 두 명 가르칩시다.
에.